안녕하십니까. 건양대병원의 김종엽입니다. 데이터가 없어서 연구를 못하신다고요? 네, 핑계에 불과합니다. 오늘 그 내용을 저와 샅샅이 한번 음, 살펴보고 여러분들이 연구의 달인이 될 수 있도록 한번 가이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건양대학교 병원에서 이비인후과 교수로 취직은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진료는 때려치고 정보의학교실에서 열심히 데이터 가지고 연구하고 있는 김종엽입니다. 현재 본과대학에서 의료인공지능학과 겸임교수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헬스케어 데이터 사이언스 센터에서 센터장 맡아가지고 진짜 뭐 데이터에 푹 빠져가지고 어, 살고 있습니다. 덕분에 뜻하지 않게 어, 팔자에 없던 보건복지부 장관상도 아니고 과학기술정보통부 어, 장관상도 받았고요. 그리고 또 대한의료정보학회 학술상도 수상하면서 어, 많은 음, 복받은 생활들을 하고 있는데요. 복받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그 저의 노하우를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데이터 없어서 어, 연구 못한다는 이야기 하면 이제는 진짜 핑계에 불과한 세상이 됐습니다. 의료 빅데이터 구축 현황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정리하면서 저도 놀랐어요. 저는 빅데이터, 그러니까 공개된 정부에서 많은 예산을 들여서 어, 구축한 여러 공개 데이터들을 가지고 많은 연구들을 하고 어, 저널에 발표하고 했었는데 이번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정리하면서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야, 이거 아직도 내가 관심 못 가졌는데 이렇게 좋은 데이터들이 또 곳곳에 숨어 있었구나. 깜짝 놀랐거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우리나라에서 의료 빅데이터를 구축한 기관들은 크게 다섯 개 기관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가장 먼저 시작해서 선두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뭐 잘하니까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바로 또 후발주자로 나서서 같이 역할을 했었고, 이후에 암 빅데이터 플랫폼을 국립암센터가 주관을 해서 또 같이 사업을 했고요. 질병관리청, 그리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니아라고 하죠. 네, 이 기관들에서 최근에 굉장히 또 빅한 데이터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어떤 데이터들이 있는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시작했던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는 입원 환자 데이터, 전체 환자, 고령 환자, 소아 청소년 환자 이런 데이터들을 만들어서 공개를 했죠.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데이터들이 갖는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 다른 dataset들, 다른 기관들의 데이터보다 시의성 있는 연-, 주제를 연구하기에 가장 좋다는 겁니다. 이를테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은 여러 연구 결과들은 공단 데이터나 다른 질병관리청에 있는 데이터들만 가지고 연구하기에는 업데이트가 좀 느린 편이 있거든요. 그런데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데이터는 가장 업데이트가 빠르기 때문에, 물론 단점은 음, 코호트, 그러니까 계속 매해, 어, 같은 환자에 대한 데이터가 축적되는 게 아니고 매해 백만 명씩 잘라가지고, 어, 모은 데이터이다 보니까 이 단절된다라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업데이트가 빠른 장점 때문에 이번 코로나십구에서 굉장히 많은 빛을 발해, 어, 보여줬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페이퍼들도 이 dataset을 가지고 많이 나왔고요. 현재 빅데이터 센터는 이백사십 개 정이 운영되고 있고 원격 분석 시스템까지 동원되면서 정말 뭐 빅데이터 센터에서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걸 벤치마킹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도 표본 코호트 디비를 만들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심평원 데이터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한, 어, 코호트 데이터를 만들었죠. 그래서 백만 명의 표본 데이터를 만들어가지고 십 년 이상의 그 long-term한 기간을 팔로우를 한 거예요. 때문에 어떤 병의 인과관계라든지 병, 어떤 A라는 병과 B라는 병의 인과관계를 본다든지 뭐 이런 선후관계를 볼 때는 이렇게 longitudinal 데이터가 아주 필수적인데 여기에 아주 적합한, 저도 이 표본 코호트 디비를 가지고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건강검진 코호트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만들어서 서비스하고 있고요. 아직 조금 기간이, 팔로우 기간이 좀, 어, 데이터가 중간에 몇 번 검진 시스템이 조금 바뀌면서 음, longitudinal한 데이터들의 퀄리티가 앞에 보여드렸던 표본 코호트보다는 조금 부족해요. 하지만 뭐 앞으로 계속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쓰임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인 코호트 또한 오십오만 명이나 만들어져서 서비스하고 있고요. 직장 여성 코호트 십팔만 명, 그리고 영유아 코호트도 어, 출생 연도별로 약 오 퍼센트의 표본을 추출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에서도 답을 찾지 못한 연구자들을 위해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요즘에 맞춤형 디비까지 서비스를 하고 있죠. 어, 저도 맞춤형 디비를 지금 여러 개 신청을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유일한 단점은 너무 신청자가 많다 보니까 대기 시간이 많이 쓰인다. 어, 작년에, 작년 중반에 신청했던 게 저도 올해 초반에 받았으니까 거의 일 년 가까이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지만, 어, <laughs> 어떤 데이터든 신청할 수 있지만 아이알비만 있다면, 통과됐다면 신청할 수 있지만 기다리는 시간은 여러분의 몫이다. 인생이 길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 빅데이터 플랫폼.
과학기술정통부에서 빅데이터 플랫폼 과제를 만들면서 그 한 꼭지로 헬스케어를 지원했고요. 거기에 국립암센터가 주관을 맡아가지고 전국에 있는 열다섯 개 의료기관이 함께 암 환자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 공단에서의 데이터만 가지고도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결과들이 있죠. 그러니까 공단 데이터는 청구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떤 검사를 했는지 그리고 어떤 수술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지만, 문제는 어떤 검사의 결과가 뭐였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의 실질적으로 좀 더 depth 있는 연구를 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죠. 그, 그 문제에 대한 어, 해결 방안으로 마련된 게 바로 이 암 빅데이터 플랫폼의 그 dataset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플랫폼 환자 보유 숫자가 전체 우리나라에서 그 암 등록된 환자의 뭐 사십 퍼센트 가까운 환자들을 전부 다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 환자들이 그 열다섯 개의 의료기관에 있는 여-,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유-, 첫 번째 dataset이 유방암이었는데요. 유방암 dataset과 관련된 그 어떤 메타데이터를 모을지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그 데이터를 전 기관에서 다 모아가지고 옆으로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검사 결과가 있는 유일한 빅데이터죠. 굉장히 쓰임이 많고 이제 막 그 유방암을 시작으로 갑상선암, 난소암, 폐암, 대장암, 신장암 이게 해마다 지금 오픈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앞에 사실 공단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선배들이 탈탈 털어가지고 털 게 별로 없다면 암 빅데이터 플랫폼부터는 상당히 털 게 많다. 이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질병관리청 데이터, 국민건강영양조사에는 앞에서 병원에서조차 갖지 못한 데이터들이 또 여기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신체 활동이라든지 뭐 기혼, 이혼, 미혼 유무 뭐 이런 것들까지 아주 세세하게 들어가 있어서 우리가 그 설문에 기초한, 그러니까 병원에서도 사실 진료가 우리나라가 뭐 오 분 진료라고 하지만 차트 빼고, charting 빼고 나면은 삼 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진료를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의 여러 그 건강과 관련된 실태들이 제대로 다 어, charting이 남겨지지 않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딱 채워주는 게 바로 이 국민건강영양조사죠. 지금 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제일 기 검사를 시작한 걸 시작으로 해서 이 기, 삼 기, 사 기 쭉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 팔 기의 삼 차 연도, 어, 설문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정말 뭐 주옥 같은 페이퍼들이 제일 많이 나온 거고, 질병관리청에서는 그 이미 지금까지 출판된 논문들을 잘 정리까지 했더라고요. 얼마 전에 들어가 보니까 천팔백 편이 넘어요. 건강, 국민건강영양조사와 뭐 이런 질병관리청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까지 국내외에서, 어, 출판된 게 천팔백 편이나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동안 뭐 하셨나요? 빨리 남은 데이터들 더 닳기 전에 빨리 뛰어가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사실은 가장 힘을 주어서 설명드리고 싶은 데이터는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구축한 인공지능 학습용 dataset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아직 이게 홍보가 좀 덜 됐어요. 사실 그 에이아이 허브를 통해서 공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사업 담당자분들은 헬스케어 데이터가 생각보다 아직 쓰임이 많지 않다라고 거꾸로 그걸 걱정하고 계십니다. 네, 정말 기우죠. 네, 심평원에서도 처음 데이터 만들었을 때 이렇게 많이 쓰이고 맞춤형 디비를 받느라고 일 년씩 기다릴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절대 예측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하에 가시면 이미 기구축되어서 공개된 서른다섯 종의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데이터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까지 앞에서 설명드렸던 데이터들은 대부분 다 정형 데이터들이에요. 코드, 청구 데이터로 되어 있든지 뭐 피검사 결과 이렇게 수치로 정형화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지금까지 구축을 했다면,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는 요즘에 인공지능이 화두가 되면서 정말 더 중요도가 급상승한 비정형 데이터들, 영상이라든지 음성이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데이터들이 여기에 잔뜩 구축을 했습니다. 이거 뭐 한, 한 과제당 보통 이십억 가까운 예산이 투입이 되어서 구축되었기 때문에 데이터 품질도 상당히 좋고요. 보시면 간암, 구강, 구강질환, 담낭암, 비대면 진료를 위한 뭐 환자 음성 데이터도 있고 신경계, 위암 뿐만 아니라 뭐 사람 인체 자세, 신장암, 유방암 뭐 너무 많죠. 뒤로 넘어가 보시면 인지기능 장애 진단을 위한 음성 대화도 있고 전립선암 진단 의료영상도 있고요. 부비동, 어? 익숙하죠? 제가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뒤에 보시면 뭐 질병진단 이미지에서 유방암도 있고 치과 진단도 있고, 네, 안저영상, 안저영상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연속으로 이 차 년도에 걸쳐서 데이터 아주 열심히 만들어놨으니까 여러분들 공개됐습니다. 공개되어서 지금 서비스 중에 있으니까요. 물론 안심존에 오셔서 사용해야 된다는 불편이 아직은 좀 있는데, 보시면 안심존 이외에 온라인으로 공개되어 있는 안심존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 서비스하고 있는 뭐, 어, 데이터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앞으로 많은 연구하시면서 막 키워, 실력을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슈들 몇 가지만 제가 같이 한번 짚어보려고 그래요. 이런 얘기들 주위에서 많이 들리시지 않나요? 에이아이 생각보다 기대 못 미친다. 아, 알파고가 이세돌 잡을 때는 뭐 조만간에 의사들 다 쫓아내고 인공지능이 의사 역할을 할 줄 알았는데, 어, 막상 또 요즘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이, 지금 이 방금 보시는 페이퍼가 엠아이티 테크놀로지 리뷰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에 발표된 내용인데요. 에이아이 tool 뭐 수백 개가 나왔지만 COVID 잡겠다고 나왔지만 이 중에서 뭐 실제로 사람들, 의사들한테, 의료진한테 도움되는 거 없더라. 예, 이런 아주 보수적인, 어, 평가까지도 받고 있습니다. 음, 저는 음, 네. 이 근거를 우리가 인공지능을 잘 못 다뤘다기보다 지금 디지털 헬스케어를 통해서 수집 가능한 파라미터들의 한계에서 비롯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뭐, 예, 저도 애플워치 차고 있는데, 네, 이런 다양한 웨어러블, 몸에 차고 다니는 센서들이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각의 디바이스들이 어, 얻어낼 수 있는 데이터 파라미터들은 네, 뭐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하트 레이트, 그리고 뭐 스텝, 그러니까 걸음수, 뭐 이동 거리, 그리고 소모한 칼로리량, 뭐 이 정도죠. 이것만 가지고 인공지능을 아무리 잘 학습시킨다 한들 사실 의사가 사람을 진료할 때 절대 그렇게 단순히 수치만 보고 진단하지 않지 않습니까? 거꾸로 말하면 우리가 간암과 관련된 검사를 처방할 때는 간암이 이미 시진과 촉진을 통해서 의심이 됐기 때문에 간암과 관련된 검사들을 확, 확인을 목적으로 처방했던 거죠. 어, 그런데 요 자꾸 지금 인공지능한테는 우리가 사실 의, 사람 의사들이 진짜로 진단을 할 때 필요로 하는 여러 sensing 데이터들은 주지 않으면서 진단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알파고처럼 어, 제한된 바둑판 위에서의 싸움에서는 인공지능이 이미 사람을 이겼지만 그렇지 못한 제한되지 않은 데이터를 주지 않은 상황에서는 지금 인공지능이 사람을 따라오기에는 아직 먼 미래가 남아있는 겁니다. 어, 저는 음, 인공지능 아직 많이 헛발질하고 있지만 앞으로 점점 더 성능이 좋아, 파라미터들이, sensing 데이터들이 더 촘촘하게 만들어지고, 어, 한다면 자율주행을 지금 컴퓨터가 거의 이제 뭐 곧 사 단계, 이제 정, 뭐 저도 제가 살아생전에 오 단계 볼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로 빠른 성장을 보이고 있으니까 초거대 에이아이와 더불어서 우리 의료 쪽에서도 더 많은 역할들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그 사이에 여러분들께서는 인공지능 학습용 dataset을 이용해서 많은 연구를 하시면서, 어, 이 잔뼈를, 어, 굵, 굵게 하는 시간을, 어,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 귀한 시간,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제 책 마지막으로 소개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의 시작은 통계죠. R부터 익숙해지시면 여러분들 데이터 연구가 훨씬 수월할 겁니다. 메디컬 빅데이터 연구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참고가 되시라고 R 통계 정석이라는 책을 썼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구매, 어, 그리고 주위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